오늘은 투석을 하면 단백질이 빠진다는데 그게 사실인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십삼 년 동안 간호사로 일하면서 만성신부전 환자에서부터 오랜 동안 혈액투석을 하고 계시는 환자분들까지 많이 봐왔는데요. 투석을 시작하고 나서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얼마나 섭취해야 하는지, 투석을 시작하고도 단백질 제한식을 유지해야 하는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일하는 투석실에서도 환자분들께서 단백질 섭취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근육이 점점 빠져서 다리에 힘이 없다고 하세요. 이렇게 실제 환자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이기 때문에 그 궁금증을 해결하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 영상 고대, 고정 댓글에 더 유익한 정보를 남겨두었으니까 확인 부탁드립니다. 우선 투석을 하면 단백질이 빠져나간다는 건 사실이에요. 투석은 혈액 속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과정이지만 필요한 성분도 함께 빠져나가게 돼요. 연구 기준으로 보면 주 삼 회 투석 기준 주당 이십에서 삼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 손실이 발생한다고 해요. 즉, 단백질 보충을 하지 않으면 점점 근육이 줄고 면역력 저하 및 그리고 빈혈 상처 회복 지연 등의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이유에서 투석을 시작하기 전에는 단백질 제한식을 권장하지만 투석을 시작하면 단백질 요구량을 늘리는 거예요. 혈액투석 환자 권장 단백질 섭취량은 대한영양사협회 가이드라인 기준 하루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이상이에요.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인 환자라면 하루 약 칠십 그램 단백질이 필요해요. 여기서 이런 단백질을 어떻게 보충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가장 좋은 건 일반 음식을 통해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에요. 달걀 흰자, 닭가슴살, 흰살 생선, 두부처럼 질 좋은 단백질 식품을 식사로 챙겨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쉽지 않아요. 투석 후에는 피로감이 심하고 입맛도 잘 안 돌고 그리고 조리를 직접 하기에는 손이 많이 가요. 게다가 단백질 식품에는 인, 칼륨, 나트륨 같은 전해질이 함께 들어있어서 매 끼니마다 조심해야 하고 조리법도 제한이 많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이 좋은 건 알지만 매번 그렇게 먹기가 힘들어 이러한 거예요. 실제로 저희 환자분께서는 다리 근육이 자꾸 빠져서 주 삼 회씩 실내 자전거를 타는데도 점점 얇아지는 것 같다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운동은 충분히 하고 계셨지만 식사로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하지 못했던 게 원인이었어요. 그분께 제가 뉴케어 케이디 플러스를 권해드렸어요. 식사 대신 혹은 운동 후에 한 팩씩 보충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며칠 뒤에 환자분께서 따님이 사주셔서 잘 먹고 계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체력도 조금씩 회복되고 다리 힘도 조금씩 생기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운동만으로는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운동과 단백질 보충이 함께 가야 근육이 유지됩니다. 이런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바로 투석 환자 전용 영양식이에요. 이 제품들은 단백질은 충분히 넣고 반대로 나트륨, 칼륨, 인은 낮춰서 신장에 부담이 없이 영양을 채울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요. 또한 한 끼를 다 준비하기 어려운 날에는 식사 대용으로, 평소 식사로, 단백질이 부족한 날에는 영양 보충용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뉴케어 케이디 플러스, 그린비아 알디 플러스, 메디웰 신장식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많이 쓰이는데요. 제가 임상에서 특히 자주 권하는 건 뉴케어 케이디 플러스예요. 이름 그대로 케이디 플러스는 kidney dialysis, 즉 투석 전용이라는 뜻인데요. 단백질은 충분히, 칼로리도 높게 하지만 나트륨, 칼륨, 인은 낮게 설계되어 있어요. 이백 밀리리터 한 캔에 고단백, 고칼로리가 들어있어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충분하고 식사량이 부족할 땐 간식처럼 보충용으로 마시기 좋아요. 섭취 부담이 적고 맛이 부드럽다고 하시더라고요. 고소하고 은은한 단맛으로 목 넘김이 부드럽고 냉장 보관 후 시원하게 마시면 훨씬 부담이 적다고 말씀하세요. 병원에서도 흔히 쓰이는 브랜드라서 환자분들이 심리적으로 익숙하고 약국이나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투석 환자의 영양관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치료의 연장선이에요. 가능하면 음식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제일 좋지만 식사가 준비가 어렵거나 입맛이 떨어질 때 또는 운동을 해도 근육이 줄어드는 느낌이 들 때는 뉴케어 케이디 플러스 같은 투석 전용 영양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한 보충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다만 이런 영양 보충식도 환자 상태에 따라 다르게 적용돼요. 혈액검사 수치, 어, 칼륨이나 인, 알부민 같은 수치나 전반적인 컨디션에 따라서 복용 여부나 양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영양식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투석병원 주치의나 담당 간호사에게 상담 후 섭취하는 게 안전해요. 저 루나는 여러분의 건강한 투석 생활을 응원합니다.